저희가 굉장히 4년 동안 이런 활동을 하면서 어찌됐든 저희가 굉장히 어린 나이였는데 되게 현실은 냉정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많은 어른분들이나 많이 아이돌을 겪으셨던 많은 뭐 팬분들이나 다른 대중분들이 되게 한 해 한 해 지날 때마다 아, 쟤네는 이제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너무 슬펐어요.
아, 참 어떻게 왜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?
네, 조현인데요.
네.
저희가 이제 베리굿이 멤버가 많이 교체가 됐잖아요.
네네.
그래서 각자 좀 더 힘든 게 비슷할 거예요. 이제 뭐 새로운 들어온 친구들도 있었고 저도 그렇고 이제 맞춰가는 과정도 있었고 계속 변화가 컸기 때문에 저희도 불안한 것도 있었고요.
네네. 네. 네.
그만큼 저희가 한 그룹, 그러니까 한 멤버로서 보여주자, 약간 그렇게 계속 이겨냈던 것 같아요.
네.
합을 맞추는 거, 저희의 모든 뭐 성향이나 이런 것도 같이 맞춰가고. 네.
네.
그러니까 저는 되게 멤버들한테 고마운 게 아무도 그런 거를 되게 항상 준비할 때마다 서로 내색을 안 하고 되게 으쌰으쌰 해주는 게 고마운 것 같아요.
의견도 많이 내고. 네, 다예 씨.
네.
그쵸. 아니 근데 아무래도 지금 더 그 똘똘 뭉친 마음들이 오늘 이게 앨범을 내고 나니까 뭉클해서 더 감동적인 것 같아요. 예. 우리 멤버들이 지금 <laughs> 눈물이 글썽글썽해가지고. 예.
저희끼리 이런 말을
때문에 그래요.
저 때문에 그래요.
<laughs> 저희끼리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
그쵸. 예.
되게 오글거리네.
뭔가 오늘을 계기로 기자님들 덕분에 하게 됐습니다.
아니 그래서 우리 베리굿이 얼마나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는지 그 마음이 되게 많이 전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감사합니다.
저 한 가지 드릴 말씀 있는데요.
네, 태하 씨.
태하인데요. 저는 지금 현재 저희 JTG 대표님과 9년째 함께 하고 있는데요.
와, 네.
제가 어느덧 내년이면은 계약이 만료가 되는 날이에요.
네.
근데 이제 그러니까 더 진짜 막 마음이 아, 이번엔 진짜 꼭 잘 됐으면.
마음이, 네. 대표님한테도 보여드리고 싶고, 네. 대표.